안녕하세요. 반가운입니다. 자, 오늘 뉴스 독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오늘 가져온 뉴스의 주제는요. 전업주부가 이혼할 시 어느 정도 배상금을 받아야 할까? 이런 재미난 주제를 가지고 왔어요. 사실 한국에서도 어, 이혼 소송 관련해서 전업주부일 경우 어, 가사와 양육에 관련된 그 노동의 가치를 어느 정도로 환산해야 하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의견이 분분한데요. 중국에서도 이와 관련해서 음, 큰 관심을 끈 뉴스가 최근에 하나 나왔습니다. 먼저 전업주부를 중국어로 뭐라 할까요? 全职太太라고 하시면 되는데요. 이 기사의 제목은요. 全职太太离婚获九十三万家务补偿网友又吵翻. 자, 가정주부가 이혼을 하게 되면서 구십삼만, 여기는 이제 화폐 단위가 없지만 人民币가 되겠죠. 그래서 구십삼만 위안의 가사 보상금을 받게 되었다. 그래서 네티즌들이 이에 대해서 吵翻, 말다툼하다, 뭐 논쟁이 불거졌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어요. 기사가 조금 길어서 하단에 몇 문장은 빼고서 진행을 할게요. 우선은 독해를 하실 때 제가 지난 일 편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문장 성분에 따라서 기본 구조를 파악을 하셔야 되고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 일 번은 서술어고 이 번이 주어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부사라던가 계사구 혹은 이제 명사를 수식하는 定语 이런 거 혹은 또 보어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수적인 성분은 그 후에 찾는 게 맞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句号 마침표를 중심으로 한 문장씩 띄워드리고 삼 초 정도 시간을 드릴 거예요. 그럼 문장을 딱 보시자마자 한 글자 한 글자 읽는 게 아니라 문장 전체를 딱 보시면서 서술어를 바로 딱 찾아내시고 그 다음에 주어 찾아내시고 그 다음에 더 디테일한 문장 구조를 파악하시는 겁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찾으셨나요? 但是 앞에서 자, 첫 번째 서술어 찾으셨나요? 主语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어는 家庭主妇가 되겠어요. 그래서 在什么什么时 이거는 계사구죠. 그래서 가정주부로서 뭐뭐 할 때 往往处于什么什么地位 이렇게 보셔야 돼요. 종종 어떠어떠한 위치, 지위에 처해 처하게 된다. 자, 그러면 더 디테일하게 볼게요. 在面对离婚纠纷时 그래서 이혼 뭐 분쟁, 이혼 소송 뭐 다 되겠어요. 그래서 분쟁이 더 낫겠죠. 이혼 분쟁에 마주했을 때 종종 약자의 위치에 처하게 된다. 但是 그러나 자, 뒤에서 서술어 찾으셨나요? 이 뒷문장에서는 서술을 찾기 전에 뭐가 보여야 돼요? 不仅什么什么更什么什么 이 구조가 크게 크게 보이셨어야 돼요. 뒤에 要와 应该가 붙었기 때문에 A 해야 할 뿐만 아니라 더욱 B 해야 한다. 이렇게 크게 보야, 봐야 되겠죠. 그래서 看见,看中 이렇게 어, 두 개의 서술어를 볼 수 있어요. 그럼 주어 부분은 家务劳动的价值이 되겠죠. 직역을 하면요. 가사 노동의 가치는 봐지어야 하는 것뿐만 아니라, 말이 왜 이렇게 이상하지? 봐져야 하는 것뿐만 아니라 더욱 중시되어야 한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가사노동의 가치, 이거 자체가 있다라는 거를 인정해 줘야 하고, 그리고 얘를 더욱더 어, 높게 평가해야 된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독해 시간이기 때문에 뭐 번역 스킬에 대해서는 논하지 않고 의미만 파악하는데 핵심을 두고 쭉쭉쭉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먼저 서술어를 찾으셔야겠죠. 찾으셨나요? 서술어 두 개가 나왔습니다. 사실 了가 나오면 어, 그 了가 붙은 게 서술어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찾기가 쉽죠. 审理, 또 하나는 뒤에 维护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어, 주어는 하나예요. 그래서 하나의 주어에 두 개의 서술어가 들어간 건데 주어는 人民法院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앞에 지명은요, 우리가 번역을 할 게 아닌 이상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대신 烟台市 이 정도는 알면 좋겠죠. 烟台市芝罘区예요. 그래서 芝罘区는 외국어 발음 표기법에 의해서 즈푸구라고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烟台市 즈푸구의 인민법원은 审理 하면은 어, 심사하여 처리하다 이렇게 검색이 되는데요. 이 내용을 보면 결국 이혼 소송으로 인해서 재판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재판하다라고 여기서는 해석을 해도 괜찮습니다. 一起什么什么离婚案.一起는 사건을 세는 양사죠. 그래서 离婚案을 세는 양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离婚案 뭐예요? 이혼 사건, 뭐 이혼 소송 다 되겠죠. 被告为全职太太的离婚案. 为는 여기서는 이성으로 읽으셔야 되죠. 피고가 전업주부인 이혼 사건, 이혼 소송을 심사 처리했다. 그리고 뒤에 이어서 뭘 했어요? 维护什么什么权益,有效维护 효과적으로 보호했어요. 女方的合法权益 여성의 합법적인 권익을 효과적으로 보호했다. 자, 案情回顾 사건을 뭐 재구성하다 뭐 이런 의미인데요. 저 결국 뭐예요? 사건 내용 혹은 뭐 사건 개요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죠. 자, 첫 번째 부분, 자, 句号를 기준으로 띄워드릴 거기 때문에 이 문장은 조금 긴데요. 어쨌든 서술어를 좀 찾아보시죠. 오 초 드리겠습니다. 여기서도 逗号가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 문장 안에서도 조금 크게 덩어리를 나눌 수는 있어요. 우선 주인공이 두 명이 나왔어요. 原告, 원고는 朱某, 주모 씨고요. 被告 류모, 피고는 류모 씨예요. 그래서 이거를 위에 이제 지명을 烟台市 즈푸구라고 어, 외국어 발음을 그대로 표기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주모 씨, 리우모 씨라고 하는 게 더 맞겠죠. 자, 그러면은 이 두 사람이 공동 주어가 된 게 어디까지예요?
一儿一女까지죠. 그래서 크게 덩어리를 나누면은 여기 一儿一女 뒷부분에서 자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부분까지는 첫 번째 서술어 相识 있고요. 두 번째 确立, 세 번째 登记, 네 번째 育有가 되겠어요. 자, 주어는 아까 말씀드렸고요. 이 사람들이 于 자, 在의 의미죠. 이천구 년에 经人介绍相识 어, 누군가의 소개로 만났어요. 알게 됐어요. 后 그 후에 确立恋爱关系,确立关系 搭配가 이렇게 성립이 되죠. 어, 연애 관계를 확립했대요. 너무 직역이죠. 결국 뭐예요? 연인 관계가 된 거예요. 并登记结婚, 혼인신고를 하게 된 거죠. 婚后 결혼 후에는 育有一儿一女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덩어리. 어, 아마 아까 오 초 동안 찾기 힘드셨을 분을 위해서 삼 초 한 번 더 드릴게요. 여기서 지금 단문이 세 개가 나와 있잖아요. 사실 이것도 굳이 나누자면 起居上学 이 부분에서 이제 끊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여기 주어가 刘某거든요. 그래서 刘某 씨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마지막 문장은 주어가 다르거든요. 그럼 여기 두 문장만 보면 첫 번째 서술어는 辞去, 두 번째 서술어는 照顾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어, 刘某 여기가 이제 주어니까 끊어주시고 在什么什么后 그래서 자녀를 출산한 후에 辞去工作 일을 그만뒀어요. 一直 부사 在家 여긴 개사구죠. 照顾 동사고 그리고 뒤에가 이제 어, 목적어가 되는 거죠. 뭘 보살폈는지. 子女起居上学 해서 자녀의 생활과 학업을 보살핀 거예요. 이 뒷부분도 한번 찾아볼까요? 이 뒷부분에서 서술어는 첫 번째 靠가 나오고요. 두 번째는 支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所有收入 모든 수입은 모든 소득은 靠朱某 주모 씨에게 의존했으며, 즉 주모 씨가 모든 수입을 모든 경제활동을 다 책임졌다는 거겠죠. 每月支付 매달 지불했어요. 뭐를? 固定生活费 고정 생활비를 지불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도 두 줄이나 되는데 단문으로 다 구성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시간을 딱 드렸을 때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게 이 하나의 주어가 어디까지 영향을 미치는지, 어디까지 연결돼 있는지, 그러니까 주어가 바뀌는 그 순간 그것도 좀 같이 보셔야겠죠. 자, 오 초 드릴게요. 서술어 한번 찾아보시죠. 자, 조금 금방 찾지 않으셨을까 싶기도 한데요. 이 문장에서 첫 번째 서술어는 어딜까요? 尚可. 두 번째는 出轨, 세 번째는 造成, 네 번째는 嫌, 그 다음에 不做, 그리고 巨大, 导致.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큰 덩어리거든요. 그러니까 주어가 주모청이잖아요. 그래서 주모 씨가 말한 내용이 여기까지예요. 그 다음에 故 나오는 거는 所以의 의미예요. 그래서 여기는 약간 덩어리로 따지면 여기는 조금 다른 덩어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뒤에 덩어리에서는 서술어가 提起 그리고 请求가 되겠어요. 제가 앞에 부분을 해석을 쭉 해볼게요. 이제 자르는 걸 보면 주모, 주모 씨는 称 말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딱딱 끊어지는데 뒤에 엄청 긴 내용이 쭉 나오니까 여기서도 다 세분화 시켜서 나눠야겠죠. 어, 感情尚可 이렇게 搭配를 하나 보셔야 돼요. 尚可 하면은 뭐 还可以의 의미예요. 그래서 感情还可以,感情尚可. 어, 口语에서는 잘 안 쓰이겠죠. 二人婚初感情尚可니까 두 사람의 신혼 초기 감정은, 즉 관계죠. 관계는 그럭저럭 괜찮았다. 但刘某婚内出轨. 하지만 리우모 씨가 결혼 생활 동안 외도를 했어요. 出轨는 외도하다예요. 직역을 하면 궤도를 이탈하다라는 의미인데, 즉 결혼에 있어서는 그게 외도하다가 됩니다. 어, 그 다음 서술어는 造成이잖아요. 이제 搭配를 보시면 给谁谁造成痛苦 이렇게 보셔야겠죠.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고통을 초래하다. 그러면 누구에게? 朱某精神上 주모 씨의 정신에 极大痛苦니까 아주 큰 극심한 고통을 초래했다. 그럼 이 직역하면 또 이상하죠. 주모 씨에게 아주 큰 정신적인 고통을 주었다. 并且 그리고 刘某闲在家里亦不做家务. 亦는요 예의 의미예요. 또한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류모 씨는 闲在家里 집안에 그냥 뭐 되게 뭐라 해야 돼요? 이거 여유롭게 뭐 띵가띵가 놀면서 있으면서 집안일도 안 하고 双方观念差异巨大. 직역하면 관념 차이가 되게 크다. 즉 생각 차이가 굉장히 큰 거예요. 导致夫妻感情破裂. 그래서 그 뒤에 걸 초래했죠. 그러면은 感情破裂 이걸 또 搭配로 하나 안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어, 감정이 악화된 거예요. 뭐 관계가 악화됐다, 뭐 감정이 악화됐다, 뭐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故 아까 말씀드린 대로 所以의 의미예요. 어, 이 앞에 이런 상황 때문에 그래서 向谁谁提起诉讼 해서 누구누구에게 소송을 제기하다. 뭐 다, 대부분 법원이 되겠죠. 법원에 소송을 제기했다. 아, 그리고 请求判决离婚 그리고 이제 요청한 거죠. 이혼을 판결해 달라고. 자, 그 다음 문장 서술어 쭉쭉쭉 찾으시면서 문장을 덩어리로 좀 나누시는 것도 고려해 보실게요.
자, 첫 번째 서술어 어디예요? 否认이죠. 부인했어요. 두 번째 서술어 述称 해서 진술한 겁니다. 그래서 이 뒤에는 다 진술한 내용이거든요. 우선은 처음부터 볼게요. 庭审中 재판 과정 중에서 라는 뜻이죠. 刘某否认什么什么什么 류모 씨는 부인했어요. 뭐를? 朱某关于出轨的事实主张. 이걸 직역하면요. 주모 씨의 외도에 관한 사실 주장이에요. 그래서 외도에 관한 주모 씨의 사실 주장을 부인하였고 并 그리고 述称 뭐뭐라고 진술했어요. 뒤에 건 이제 다 진술한 건데요. 자, 이것도 이제 다 끊어야죠. 导致夫妻感情破裂的原因是 여기서 또 작은 서술어가 또 등장을 합니다. 原因是什么什么什么. 그 什么原因呢？就是 아까 感情破裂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부부의 관계가 악화된 원인은 뒤에 거라고 述称 주장한 거예요. 진술한 거예요. 朱某对其不信任. 여기서 其는 누군가요? 류모가 되겠죠. 그러니까 주모 씨가 류모 씨를 믿지 않고 经常对其实施家庭暴力. 여기서 또 其는 류모가 되겠죠. 그래서 자주 류모 씨에게 가정폭력을 실시했어요. 자, 직역하니까 너무 웃기죠. 어쨌든 여기서 안고 가야 될 거는 实施暴力예요. 한국어와 중국어 둘 다 한자권 나라기 때문에 같은 한자를 이렇게 다르게 쓴다는 거는 참 우리에게 혼란을 줄 수 있어요. 어쨌든 이런 건 다 외우고 가셔야 돼요. 实施暴力. 그래서 对谁谁实施暴力 이렇게 크게 안고 가셔야겠죠. 그럼 이걸 자연스럽게 하면 어떻게 돼요? 류모 씨에게 가정폭력을 자주 행사하였고 动辄打骂 걸핏하면 욕하고 때렸어요. 甚至 심지어 공공장소에서도 조금이라도 의견이 맞지 않으면 就动手 손을 댄 거예요. 즉 뭐예요? 때린 거죠. 어, 그래서 문장 이렇게 어떻게 잘라놨는지 한번 쭉 보시고요. 자, 그 다음 문장이에요. 역시 서술어를 찾으시면서 이 서술어가 어느 주어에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지 크게 크게 보실게요. 자, 볼게요. 첫 번째 要求가 되겠죠. 주어 뭡니까? 法官입니다. 이 요구한 거가요. 지금 두 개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 停止 보이시나요? 두 번째 停止이 또 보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멈추고 두 번째 멈추라는 걸 要求 한 거고요. 并告知. 자, 두 번, 이 法官의 두 번째 서술어죠. 告知는 뭐 알리다, 알려주다, 통지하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는데요. 뭘 알려줬을까요? 뒤에 걸 이제 알려준 거예요. 자, 세 번째 서술어 뭐예요? 劝说, 권고했어요. 그래서 크게 보면 法官, 법관이 뭐 판사가 되겠죠. 판사가 첫 번째 뭐뭐를 하라고 요구했고요. 두 번째 뭐뭐를 알려줬고요. 세 번째는 권고했어요. 자, 그럼 그 구체적인 내용을 좀 볼게요. 在审理过程中 어, 재판 과정 중에서 法官要求, 자, 판사가 요구한 게요. 첫 번째, 原告立即停止暴力行为.
어, 여기 이렇게 다 자를 수가 있겠죠. 원고가 즉시 폭력 행위를 멈춰라. 두 번째 요구한 거는요. 停止在没有证据的情况下 이렇게 끊고 对被告所谓出轨的污蔑. 조금 더 이렇게 디테일하게 보면 停止对谁谁的污蔑가 돼요. 누구누구에 대한 모욕, 비방을 停止 멈춰라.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더 보면 증거가 없는 상황에서 피고의 외도에 대한 비방을 멈춰라. 이어서 并告知什么什么什么 나오는데요. 告知는 이제 告诉와 마찬가지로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가 다 올 수 있죠. 그래서 告知 A, B 하면 A에게 B를 알려주다, 뭐 통지하다, 뭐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A는 G죠. G는 누구예요? 朱某가 되겠어요. B는 被告부터 그 뒤에를 다 얘기하는 거죠. 被告在什么什么中的重要意义和价值를 알려줬어요. 피고가 자녀를 돌보고 가정 내에서 해왔던 중요한 의, 의미와 가치에 대해서 알려줬어요. 피고가 그만큼 이, 이 부분에서 많은 역할을 수행해냈다. 그리고 그만큼 가치 있는 일을 해냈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죠. 劝说 권고했어요. 뭐를? 原告给予被告一定补偿. 원고가 피고에게 일정 금액을 보상하라고, 배상하라고 권고했어요. 자, 어떠신가요? 이제 원고가 오히려 지금 보상금, 배상금을 지불해야 되는 그런 결과가 나왔어요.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역시 서술어를 한번 찾아보시죠. 자, 첫 번째 서술어 뭘 찾으셨을까요? 承认이 나와야 돼요. 그 다음이 두 번째는 认可입니다. 자, 经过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주요 서술어가 없다라는 거를 좀 판단을 하셔야겠죠. 판사의 비판과 설득을 통해 원고는 承认了错误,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요. 认可了被告的人生价值. 认可는요 의미가 좀 많아요. 뭐 긍정하다, 승인하다, 동의하다, 허가하다, 허락하다, 인가하다 이런 식으로 문장에 따라서 해석을 여러 가지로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선 뭐예요? 피고의 인생 가치를 얘도 인정했다가 맞겠죠. 그러니까 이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피고의 인생 가치를 인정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마지막 부분인데요. 마지막은 어떻게 보면 이제 첫째, 둘째, 셋째가 나와서 끊기가 좀 애매한데 어, 첫째까지만, 첫째가 되게 짧거든요. 첫째까지만 딱 띄워드릴게요. 한번 딱 보시죠. 어, 우선 이 부호의 사용도 좀 알고 계셔야 돼요. 冒号가 나왔습니다. 冒号는요, 그 앞에 거를 더 구체적으로 설명할 때 쓰이는 부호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첫째, 둘째, 셋째가 나오는데 어떤 문장은 이제 첫째 끝나면은 分号 쓰시고 둘째 끝나면 分号 쓰시고 그다음 셋째 끝나면 그냥 句号로 마무리되는 문장도 있는데 여기는 分号는 안 썼어요. 자, 그래서 어, 처음부터 보면 最终 최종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经法官多次主持调解 여기가 이제 하나의 덩어리죠. 뭐뭐를 통해서 뒤에 주어가 나오는 거예요. 原被告. 자, 여기는 顿号가 쓰였습니다. 顿号는 병렬, 주로 명사 같은 짧은 거에 병렬을 쓸 때 이 顿号를 쓰죠. 그래서 原告被告,告자 앞에 생략을 하면서 原被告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经法官多次主持调解니까 어, 법관, 판사죠. 판사의 여러 차례 조정을 통해서 이 调解는 뭐 조정, 중재, 화해 다 되거든요. 근데 보통 이혼 소송은 이제 조정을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요. 主持는 이제 주최하는 거잖아요. 조정을 자기가 이 판사가 계속 어, 주최를 한 거죠. 그러니까 조정을 통해서 原被告双方 원고와 피고 양측은 达成一致意见 이렇게 크게 보셔도 돼요. 직역하면 일치된 의견을 이뤘다, 뭐 달성했다 이렇게 되지만 결국 뭐예요? 어, 의견 일치를 봤다, 의견 합의를 봤다 이렇게 되는데요. 调解가 들어갔으니까 조정 의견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의견 조정에 합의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자, 첫 번째 뭐예요? 原被告均自愿离婚. 여기서 서술은 뭡니까? 自愿이 되겠죠. 스스로 원해요. 원고와 피고, 피고 均 모두 都의 의미죠. 모두 이혼을 원합니다. 자, 두 번째와 세 번째는 이제 각각 보실게요. 두 번째 세 줄, 세 번째도 세 줄이에요. 바로 서술어 찾아보실게요. 자, 우선 여기 分号가 나왔습니다. 아까 잠깐 分号 얘기가 나왔는데 分号는요, 되게 긴 내용의 병렬이 나올 경우에 그것들을 구분하기 위해 쓰이는 부호예요. 그래서 이 分号 앞에 게 한 덩어리, 分号 뒤에 게 한 덩어리 이렇게 간단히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두 번째는요, 이 分号를 기준으로 좀 앞에 거부터 볼게요. 거기에 첫 번째 서술어 뭡니까? 自行抚养. 뒤에 또 나와요. 自行抚养. 근데 주어가 달라요. 첫 번째는 婚生子, 두 번째는 婚生女. 그리고 뒤에 이제 由가 나오잖아요. 由는 그 동사를 행하는 주체가 됩니다. 그러면 다시요. 原被告婚生子, 원고와 피고의 아들은 由谁谁自行抚养, 누가 키워요. 스스로 키워요. 原告 원고가 키운대요. 아들은 원고가 키우고요. 婚生女由谁谁自行抚养. 딸은 누가 키운대요. 여기 누구예요? 피고가 키운대요. 다음의 서술어는 뭐예요? 承担이에요. 承担. 그러면 조금 더 크게 보면 不需要另行承担.承担什么呢?抚养费 이렇게 되는 거죠. 承担抚养费 搭配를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원고와 피고 均都의 의미라고 아까 말씀드렸어요. 모두 不需要 뭐뭐 할 필요가 없어요.
另行承担.另行은요, 각자 뭐뭐를 행하다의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따로따로 부담할 필요가 없어요. 아까 목적어 뭐였어요? 抚养费니까 양육비예요. 양육비를 따로따로 각자 부담할 필요가 없어요. 무슨 양육비예요? 定语가 있죠? 对方抚养子女的抚养费. 상대방이 자녀를 부양하는 양육비를 각자 부담할 필요가 없어요. 즉 무슨 얘기예요? 각자 자기가 맡은 아이의 양육비를 책임지면 되지 상대방이 데려간 아이의 양육비를 뭐 도와주거나 그 지불해야 하는, 보내줘야 하는 의미가, 의무가 없는 거죠. 자, 그 다음 여기 分号를 기준으로 뒤에 부분 서술어. 첫 번째 서술어 뭡니까? 探视예요. 探视. 두 번째 서술어는요? 自行协商. 자, 첫 번째 서술어 探视 나왔어요. 주어는 原被告예요. 원고와 피고는 매달 探视는요, 찾아가 보다 아니면 뭐 면회하다, 병문안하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요. 목적어가 뭡니까? 婚生子女. 이제 결혼 생활을 하면서 낳은 아이들이에요. 자녀들. 그러니까 자녀를 찾아가 볼 수 있는 거예요. 한국어 그 이혼 소송 관련 뉴스를 보면요. 면접 교섭권이라는 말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전문 용어까지 쓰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으시면 그냥 자녀를 만날, 만난다. 매달 자녀를 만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근데 이 자녀의 定语가 있어요. 对方抚养的婚生子女니까 상대방이 키우는 자녀를 만날 수 있어요. 뒤에 또 있죠. 最少两次, 최소 두 번. 그러니까 매달 최소 두 번 상대방이 키우는 자녀를 만날 수 있어요. 뒤에 서술어는 协商이에요. 협상을, 협의를 할 수 있는데요. 주어는 뭐예요? 具体探视方式时间. 구체적인 만나는 방식과 시간에 대해서는 由谁谁自行协商. 由는 아까 행위 주체자를 얘기한다고 그랬어요. 양측이 협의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세 번째 마지막 내용입니다. 서술어를 또 찾아보실게요. 두 번째랑 똑같이 역시 分号가 나왔습니다. 자, 分号를 기준으로 좀 덩어리를 크게 보셔야겠죠. 어, 分号 앞에 부분. 자, 첫 번째 서술어 뭡니까? 归예요. 归. 두 번째 서술어는요? 支付예요. 支付. 자, 어, 归를 찾기 위해서는요, 앞에 이제 주어를 보실 때, 자, 이 顿号가 아까 병렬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여기 顿号가 다 크게 크게 넘어가셔야 돼요. 이걸 하나하나 다 보고 있으라는 의미가 아니었어요. A, B, C는 均 또 나왔죠. 모두 归 어디 어디에 속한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볼까요? 자, A는 财产性权益예요. 자, 앞에 다 定语가 붙어 있어서 여기를 보시면 원고와 피고가 공동으로 구매한 부동산의 재산성 권익, 财产性权益 이 부분은 재산적인 권리와 이익 이렇게 풀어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B는요 뭐예요? 轿车 자동차입니다. 그러면 登记在原告名下的 어, 원고의 명의로 등록한 자동차. C는 全部存款이에요. 전체 예금, 뭐 저금 다 되죠. 그러면 앞에 定语를 보시면 원고 명의의 은행 계좌 안에 있는 모든 저금, 예금은 均 A, B, C는 均 모두 归原告所有 원고의 소유에 속한다. 원고가 다 가져간다는 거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보시면요. 자, 그 다음 서술어는 아까 제가 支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주어는 原告입니다. 그래서 원고는 위 아까 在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삼 일 전까지 支付 지불해야 돼요. 뭐를? 구십삼 만 위안. 이 支付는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가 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동사죠. 그래서 뒤에 被告가 들어갔죠. 피고에게 지불해야 돼요. 뭐를? 上述财产的补偿款九十三万元. 위에서 말한 재산의 보상금 구십삼만 위안을 피고에게 지불해야 돼요. 자, 뒤에 나머지 내용 볼게요. 첫 번째 서술은 뭘까요? 支付예요. 두 번째는요? 支付예요. <laughs> 자, 근데 첫 번째는 如도 있고요. 未도 있어요. 그러니까 如는 이제 如果의 의미죠. 만약에 未支付 어, 지불을 하지 않는다면 뒤에 应该支付什么什么什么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지불해야 된다. 이렇게 크게 크게 보셔야겠어요. 만약에 원고가 未支付 지불을 하지 않는데, 자, 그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요. 按期 기한에 맞지 않게 기한 내에 足额支付 하면은 정해진 액수를 지급하다라는 의미거든요. 근데 이제 未按期足额支付上述补偿款이 나왔으니까 위에서 말한 그 보상금을 기한 내에 다 약속된 금액을 지불하지 않는다면 则 자, 则는 접속사예요. 就의 의미를 나타냅니다. 如랑 같이 호응을 하는 거예요. 원고는 뭐뭐를 해야 돼요. 바로 즉시 按照一百万元 백만 위안이라는 이 금액에 맞게 支付补偿款 보상금을 지불해야 돼요. 자, 이렇게 내용이 끝났고요. 기사 링크는 제가 영상 하단에다가 적어 놓을 거예요. 거기에 들어가 보시면 몇 줄이 더 남아 있어요. 법에 관련된 내용인데 너무 길어져서 이제 걔는 자르고 여기까지만 할 거예요. 어떠셨나요? 지금 뭐 구십삼만 위안, 백만 위안 이렇게 나오는데 백만 위안이면 얼마예요? 한국 돈으로? 지금 환율 고려하면 이제 대략 이 백만 위안은 일억 칠천만 원 정도거든요. 이천구 년, 이천구 년에 결혼해서 이천이십일 년까지 결혼 생활을 십이 년을 유지를 했어요. 십이 년의 결혼 생활 동안 어, 위자료지, 한마디로. 위자료가 지금 일억 칠천만 원이 배상 판결이 나왔는데 어떠세요? 여기에 동의하시나요? <laughs> 어쨌든 이 기사를 통해서 전업주부의 가사노동 그리고 양육노동 이런 거에 대한 그 가치를 금액으로 환산하면 어느 정도 될 것인가, 이것까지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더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좀 남겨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